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책 읽고 계세요? 그리고 노트 정리하고 계시나요? 제가 이 노트 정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엄마들을 위한 노트 필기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부모와 아이가 함께 성장하는 지니쌤의 즐거운 초등영어.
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저는 어, 영어 교육 전문가이긴 하지만요, 두 아이를 키우는 또 엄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의 성장을 돕고요. 그리고 아이들의 어, 학습 방향에 대해서 어떻게 가이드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늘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머님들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어, 우리 어머님들 독서 많이 하고 계시죠? 자, 아이들만 독서하라고 하지 마시고 어머님들도 반드시 독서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자, 독서 어떤 면에서 우리가 좋을까요? 그렇죠. 많은 것들이 인풋이 됩니다. 우리는 쭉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게 되죠. 하지만 어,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제 분야에, 전공 분야에 대해서는 많은 책들을 읽고 많은 공부들을 했지만 저와 다른 분야의 이야기들은 사실 어떨 때는 조금 귀찮기도 하고요. 조금 어떨 때는 어렵기도 해서 피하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직장 생활하고 바빴지만 지금 다시 엄마로서 어, 역할을 하면서 책을 다시 붙잡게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이들한테 책을 권유하실 때 제가 책을 읽어야 된다라는 생각도 드시겠지만 어, 또 한편으로는 우리 아이를 어떻게 키우면 좋을지에 대한 해답을 좀 찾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책을 읽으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책을 지금까지 꽤 많이 읽어 오셨을 거고 지금도 읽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머릿속에 남아있는 책 있으세요? 자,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어떤 책이 떠오르시나요? 만약에 그 책이 떠오르셨다면 그 책의 내용의 일부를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또는 요약해 주실 수 있나요? 어려우시죠? 자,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엄마가 책을 읽으라고 해서 책을 읽었는데 어, 본인은 재밌게 읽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엄마가 설명을 해보라거나 줄거리를 막 요약해보라거나 이렇게 하시면 아이들도 좀 힘들겠죠. 그런데 어른이든 아이든 이렇게 우리가 책을 읽었지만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자, 인간은 원래 망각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 안 잊어버렸으면 좋겠고 영원히 머릿속에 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 망각이라는 거는 인간에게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사실 우리가 어, 힘든 기억도 있고 어, 어려운 일들도 있었지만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어, 머릿속에 잔상으로 남아있다면 굉장히 괴롭겠죠. 그래서 우리는 일부는 예, 그렇게 흘려보내고 잊어버리고 어, 모든 것들을 머릿속에 다 넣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좀 필요하고 기억해야 되겠고 어, 꼭 이거는 내 인생에서 큰 변화를 줄 것 같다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기억을 해내야 됩니다. 근데 그 기억을 하는 것에 인간의 머리는 저장 용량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좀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 중에 하나가 저는 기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기록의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아주 짧게 메모 같은 것들 할 수 있겠죠. 핸드폰에다가 그냥 써놓거나 또 핸드폰으로 찍어 놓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기록의 한 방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블로그나 뭐 인스타나 이런 것들에다가 어, 자기의 생각을 쓴다거나 정리를 한다거나 책을 읽고 거기에 기록을 한다거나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노트 필기 방법인데요. 꼭 이거는 노트 필기 방법이어야만 한다는 아니에요. 무언가를 우리가 읽었다, 그 뭔가를 인풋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것이 인테이크, 흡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억하는 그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인간이기 때문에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노력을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이냐인데요. 저는 노트 필기 방식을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왜냐면 어, 타이핑을 치는 것보다 노트 필기를 할 때 속도가 조금 더 느립니다. 느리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그 시간 동안에 생각이라는 걸 한 번 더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을 이쪽으로 옮기면서 눈도 왔다 갔다, 그리고 손도 움직이면서 우리는 생각을 하고 활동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냥 단순히 읽고 그 다음에 그냥 단순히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우리 뇌가 기억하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트 필기를 하다 보면은 마음이 좀 차분해지기도 해요. 우리가 컴퓨터 작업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천천히 어, 손으로 써내려가는 그 작업들이 어, 좀 마음의 안정을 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방법이 너무 불편하고 싫다, 나는 그럴 시간이 없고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다른 방법도 괜찮습니다. 뭔가를 기록하는 것에 사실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노트 필기를 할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면 효율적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이들 노트나 어른 노트나 마찬가지고요. 어, 저는 코넬 노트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코넬 노트를 사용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왼쪽에 그 좁은 칸 있죠? 그 좁은 칸에 우리가 어, 보충 설명이라든지 좀 필요한 어, 겉, 곁들일 만한 팁들, 이런 것들을 어, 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마음에도 그렇고요, 어, 생각에도 그렇고 시간에도 그렇고 뭔가 여유, 공간, 여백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걸 하실 수 있는 어, 노트의 형태인 거예요. 그래서 조금의 여백이 있는 그런 노트를 전 추천을 드리고요. 우리가 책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옮겨 쓰는 그런 방법도 굉장히 좋지만 거기에 자기 생각을 그런 여백에다가 어, 추가로 써 놓으신다면 훨씬 더 좋겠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제가 일반 책을 읽고 써놓은 이런 노트가 있어요. 네, 이런 노트가 몇 권이 되는데요. 이 노트는 저한테 굉장히 보물이에요. 왜냐면 제가 책을 많이 읽었지만 그 읽은 내용들을 다 기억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노트에다가 적어 놓고요. 한 번씩 그 노트를 펼쳐볼 때마다 어떤 기분이 드냐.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어, 내가 이렇게 책을 많이 읽었구나. 뿌듯함. 두 번째는 어, 여기에 그때 어떤 내용들이 있었지? 그리고 내가 읽은 책들 중에서 이런 내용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내가 적어놨었는데 지금, 지금 내가 이 시점에 나이가 들었고 시간이 지났고 했을 때 이 책을 다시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 노트를 혹시 작성을 해보신 분들은 제 말에 굉장히 큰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때 읽었던 내용과 지금 읽었던 내용이 좀 다르고요. 하지만 제가 책을 다시 다 정독을 할 시간은 없다라고 했을 때 내가 그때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써놓은 문구들을 다시 보면서 맞아, 그랬어. 하지만 그때는 내가 이 느낌으로 썼는데 지금 내가 받아들이는 건 또 다른 느낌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그냥 여기 쭉 쓰는 문장 중에 하나, 그냥 그, 그렇게 중요한 문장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훅 와닿는 문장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찬찬히 어, 넘겨보다 보면은 어, 저에 대한 성찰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인사이트가 생기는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많은 책들을 어, 만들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교과서를 특히 만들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획이에요. 그 기획 속에서 어, 또 중요한 건 그 안에 담을 컨텐츠가 무엇인가, 그 컨텐츠에 대해서 결정을 하거나 고민을 할 때 그것보다 훨씬 더 수만 가지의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필요한 것이 저한테는 독서였고 그 독서가 굉장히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독서 노트를 정리해 놓는 것이 굉장히 저한테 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아이 학습에 있어서도 이런 노트 정리를 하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 활용하고 있는 수학 노트입니다. 저는 영어에 대해서는 사실 전체적인 플로우가 있지만 수학에 대해서는 그렇지가 못하거든요. 그런데 저희 큰아이가 수학을 굉장히 힘들어해서 제가 수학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요. 영어도 마찬가지고 학습 노트를 어머님들이 정리하실 때는요. 큰 개괄, 오버롤이라고 하죠. 전체적인 큰 틀을 생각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아이의 연령에 맞게 집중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거는 차후의 문제고요. 첫 번째는 이렇게 큰 틀, 전체적인 어, 플로어, 그러니까 초등부터 고등까지 전체적으로 어떤 어, 교육과정으로 쭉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전체적인 거를 보시는 눈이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의 해당 학년 또는 학교 급으로 갑니다. 초등이면 초등, 초등에서 육 학년이면 육 학년 이렇게 범위를 좁혀 가세요. 좁혀 가신 다음에 거기에서 현재 단원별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어, 어떤 강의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어떤 교재가 필요한지 이렇게 정리를 세분화해서 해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지금 수학에서 연산에서 이 부분이 자꾸 막힌다 라고 했을 때 교재 이걸 정리해 놓은 페이지를 저는 딱 펼쳐보면은 연산에선 이런 거, 음, 심화에선 이런 거, 기본에선 이런 거 이렇게 문제집을 정리해 놓은 페이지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아, 맞아. 내가 여기 이 부분 연산 교재를 이때 썼어야 되는데 빼먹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걸 다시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학에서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것들을 다 기록을 해놓고요. 언제든지 내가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요즘에 무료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 무료 영상들도 이렇게 큐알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 제가 이제 큐알을 해서 볼 수도 있고요. 아이한테 직접 요 큐알 찍어서 요 영상을 한번 볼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혜안을 분명히 다른 전문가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전문가들의 팁을 저는 가져와서 정리하고 기록하는 것이 제가 엄마로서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에 대해서 특히 굉장히 막막해 하시는데요. 일단 엄마표 영어 아주 어렸을 때 하는 그것부터 시작해서 입시 영어까지 전체적인 개괄을 먼저 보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전체적인 개괄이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 이 노트 정리는요, 누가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편하게, 그리고 어, 썼다 지웠다 해도 되고요. 이거 망쳤으면 찍고 다시 쓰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이 개괄을 전부 다 어, 완성한다라는 기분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그 부분을 몇, 앞에 몇 장을 좀 비워 놓으세요. 이거는 전체적인 플로우다. 이거는 전문가들 머릿속에 있는 그 플로우를 내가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정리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노트에 앞에 한 어, 길게는 한 열 장 정도를 그냥 쭉 비워 놓으세요. 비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세부 사항들 있죠. 우리 아이가 지금 초등학생 또는 미취학 그 중에서 몇 세인가를 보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세부 내용들을 먼저 좀 차례대로 채워 나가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가 부족하잖아요. 잘 모르겠잖아요. 그럴 때 앞에 전체적인 개괄들을 조금씩 채워가면서 디테일한 부분을 채워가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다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어떤 방식으로든 이미지든 텍스트든 뭐 큐알 영상을 연결하든 어떤 거로든 항상 기록을 남겨 놓으시면 우리가 다른 일들을 할 때도 이런 것들을 따로 모아놓은 어, 노트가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든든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진행했을 때 우리 아이가 어느 부분에서 잘 안 됐어, 우리 아이는 여기서 구멍이야, 이건 아이들마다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우리 아이를 위한 나만의 노트인 거예요. 그래서 어, 형식은 사실 제가 뭐 코넬노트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리긴 했지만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편한 거, 여러분들 쓰시기 편한 거를 쓰시되 어, 제가 이런 노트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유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어, 나한테는 어떤 것이 맞는지. 저는 이제 사실 코넬노트로 된 거, 그 다음에 어, 겉에 표지가 하드커버로 된 거, 그게 좀 딱딱해서 어, 오래 두어도 이게 막 변질이 좀 덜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으로 된 거, 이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건 제 취향이에요. 그런데 써보니까 그런 게 좋긴 해요. 이렇게 잘 접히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쓰든 왼쪽으로 쓰든 좀 잘 쓰, 써지고, 그 다음에 하드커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관도 좀 용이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어, 코넬노트 그 방식이 옆에 여백을 좀 두었기 때문에 제가 다음번에 이 똑같은 책을 다시 읽었을 때 어, 추가로 메모를 할 수 있는 여유, 여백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이 책 이런 형식을 추천을 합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코넬 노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아이들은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교과서 노트 정리를 하는 법, 그거 다음 시간에 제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이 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저도 너무 기쁘고 이제 뿌듯하고 어, 앞으로 더 많은 분들한테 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